자, 오늘은 공업용 미싱에 대해서 배우는데 밑실 감는 방법을 먼저 배우겠습니다. 자, 실을 먼저 걸어 주시고 그 다음에 옆에 여러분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죠? 구멍에다가 먼저 실을 넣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사이에다가 여러분이 실을 걸어 주시는 거예요. 자, 실을 완벽하게 이 사이에다가 넣어 주시고 여러분이 준비하신 이 북을 껴주세요. 자, 끝까지 껴주신 다음에 실은 앞에서 뒤로 이렇게 감아줍니다. 단단하게 한 5번, 6번 정도 단단하게 감아주시고, 자, 뒤로 살짝 밀어주세요. 자, 이 다음에 우리가 발판을 밟으시면 실이 감기겠죠? 자, 이렇게 80% 정도 감기면 이게 작동이 중단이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은 이 실을 끊고 이거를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북에 실이 감기는 겁니다. 자, 아까 감아놓은 밑실입니다. 밑실은 항상 7, 80% 정도만 여러분 감아 쓰시고요. 자, 이렇게 실이 풀리죠. 그러면은 여러분이 준비하신 공업용 북집에다가 이렇게 껴주세요. 껴주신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보시면 여기 홈이 있어요. 홈 사이로 해서 밑으로 살짝 당기면 요 구멍에서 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 오픈된 요 부분 있죠? 여기가 위로 가게 여러분 잡으세요. 잡으신 다음에 요 구멍을 여러분 잘 보세요. 제 손가락 끝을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네, 여기에다가 맞춰주시는 거예요. 자, 넣어볼게요. 자, 여기가 위로 가게 해서 요대로 잡고 요 구멍에다가 맞춰줍니다. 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딱 소리 났죠? 이렇게 딱 소리가 나야 정확하게 북집이 들어간 거예요. 그럼 뺄 때는 어떻게 빼느냐? 뺄 때는 얘를 살짝 제치세요. 제쳐서 여러분이 이렇게 앞으로 잡아 당기시면 북집이 빠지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윗실 거는 순서를 배우겠습니다. 원하는 실을 구멍에다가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구멍에다가 위에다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 사이에다가 실을 이렇게 걸어주세요. 자, 보이시는 구멍 하나 더 꽂아주세요. 자, 여기 세 개가 쪼르륵 있는데 여기 첫 번째 위에서 아래로, 자, 끝에 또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걸어주신 다음에 요 실을 잡고 요 사이로 여러분이 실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넣는데 분명하게 실이 요 사이로 들어가셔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걸은 다음에 그 다음 실채기에다가 실을 걸어줍니다. 자, 다음 걸고 또 요 아래에 또 실걸이 또 있죠? 이렇게 걸어주세요. 그 다음에 바늘에다가 실을 꽂아주는데 공업용 바늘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실을 꽂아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집에 가지고 있는 가정용 미싱은 앞에서 뒤로 꽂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걸 착각하지 마시고 공업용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꼽는다는 거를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실을 제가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실을 걸었습니다. 자, 건 다음에 여러분이 이 실을 왼손으로 이렇게 잡으세요. 잡으시고, 자, 오른쪽에 있는 폴리를 바늘을 이렇게 돌리시면 바늘이 밑으로 쑥 들어가죠? 자, 들어가고 다시 이렇게 올라와요. 올라올 때 내가 잡고 있는 요 실을 위로 살짝 당겨 주시면 이렇게 밑실을 끌고 올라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밑실을 끌고 올라왔어요. 그러면은 이 두 가닥의 실을 노루발 사이로 뒤로 보내면 우리가 바느질을 할 준비가 다 된 겁니다. 공업용 재봉틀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자, 제일 먼저 밑실 감는 방법, 그 다음에 밑실 감은 북집을 넣는 방법, 그 다음에 우리가 윗실 거는 순서까지 배웠습니다. 자, 이 방법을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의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